안녕하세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입니다. 치과에 가면 아말감 레진이라는 말을 들어보았을 것입니다. 이때 사용하는 레진과 수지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제품 개발에서 중요한 수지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레진과 수지는 사전적으로 같은 말인데요. 혼용되어 사용되고 있으며 사용되는 분야가 차이가 있습니다. 수지는 플라스틱 제품을 생산하는 원료로 쓰이는 플라스틱 합성 수지 같은 용어로 쓰이고, 레진은 자외선으로 경화시키는 쓰리디 프린터용 액상 레진, 치과 레진 등과 같이 다양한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수지는 크게 천연수지와 합성수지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천연수지는 식물에서 나오는 수액 또는 그 수액이 굳은 것을 말합니다. 소나무에서 나오는 송진이나 고무나무에서 나오는 천연고무 같은 종류입니다. 합성수지는 석유에서 인공적으로 만들어지는 합성수지로 플라스틱이 대표적입니다. 그림은 플라스틱 원료 알갱이와 고무나무 수액을 받는 모습입니다. 합성수지는 크게 열가소성 수지와 열경화성 수지로 구분할 수가 있는데요. 열가소성 수지는 열이나 압력을 가했을 때 녹아서 굳은 후 다시 열을 가하면 재성형이 가능한 플라스틱 합성수지로 두 가지로 크게 분류할 수가 있는데요. 피브이씨, 피피, 에이비에스 같은 범용 플라스틱과 기계적 강도, 내열성, 내마모성 등을 보완해서 개발된 나일론, 피씨, 아세탈과 같은 engineering 플라스틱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열경화성 수지는 한번 성형하면 화학적으로 구조가 변해 다시 열을 가해도 성형할 수 없는 플라스틱 합성 수지입니다. 여기에는 에폭시 수지, 우레탄 등이 있습니다. 제품 개발에서는 플라스틱 합성 수지가 많이 사용되므로 기본적인 분류는 꼭 기억하고 있으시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신나게 아이디어로 세상을 바꾸는 아이디어메이트 푸콘이었습니다.